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과 해피팟 게임을 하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해피팟 게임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은 저희와 몇 가지 약속을 하신 뒤 게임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게임에 입장하기 위한 암구 위에 모든 사항을 숙지하셨다면 참가비 오천 원을 지참하시고 저희와 당일날 뵙겠습니다. 이상 해피팟 게임 관리자 찬이었습니다.
저는 이십만 원을 꼭 타서 무선 이어폰을 사려고 왔습니다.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어갈 거예요.
저는 은행원인데 시제가 이십만 원이 빵꾸 나서 그거 메꾸려고 <laughs> 꼭 메꿔야 돼요.
저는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다 왔어요. 현질할 돈이 부족해서 현질할 돈을 벌기 위해서 찾아봤습니다.
여기 오늘은 무슨 일이세요?
오늘은 해피팟 게임하러 왔습니다. 집에 마스크가 다 떨어져서 이십만 원을 받아서 꼭 마스크를 살 겁니다. 화이팅!
이십만 원 벌러왔어요. 이십만 원.
저는 신도림동에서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. 갑자기, 갑자기 이상한 티켓을 받았어요.
이십만 원 내 집 마련 아자아자 화이팅!
저희가 꼭 살게요.
화이팅!
그럼 나눠 가지실 건가요, 이십만 원?
아니요, 저 혼자 쓸 거예요.
내 집 마련 자기야, 내 집 마련.
한재공 앞으로.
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삼 번 탈락. 통과.